이마에 입 맞았다는 것은 이마는 다 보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마 요즘 안 보이려고 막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이러면 사람이 보면 답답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마를 저처럼 이렇게 훌쩍 이렇게 까뿌리면 그럼 잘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마는 그 사람의 인격이에요. 그 사람의 인격. 오른손은 그 사람의 행동을 상징하는 것이 오른손이에요. 그러니까 이마와 오른손에 입 맞았다 하는 것은 그것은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어린 양이 입 맞았다. 이거는 나도 알고 주님도 알고 세상도 알 수 있는 구원받은 자의 확실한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면 드러내놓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 크리스찬입니다. 나 교회 다녀요. 이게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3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너희가 나를 시인하면, 예수님을 나 예수 믿는 사람이요 시인하면 하나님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나 너 안다 이렇게 그렇게 시인한다는 거죠. 인정해. 그게 바로 어린 양의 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확실한 신앙의 고백이. 로마서 10장 10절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뭐하고요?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했지요. 그게 어린 양의 인이에요. 딴 게 아니라 뭐 이상한 뭐 도장 맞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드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고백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드러내지 못하느냐? 왜 학교에서, 왜 직장에서, 왜 사람들 만나는 가운데서 왜 드러내지 못하느냐? 드러내야 되죠. 나 예수의 사람이라는 걸, 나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야 되죠. 요즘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 이제는 꼴도 보기 싫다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자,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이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고 이런데 그 사람들 앞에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요, 나 교회 다니는데요, 지난주에도 교회 갔다 왔는데요. 자, 이 말을 하는 것이 부끄러워요, 여러분? 나 교회 갔다 왔다는 건 나 예배 드리고 왔다는 게 부끄럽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 백성들이 예배 드리는 것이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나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부끄럽지 않는 이것이, 당당한 이것이 뭐냐? 어린 양이 입맞은 것입니다. 욕을 얻어먹어도. 근데 왜 드러내지 못합니까? 부끄러워서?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감출 게 뭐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나는 크리스찬이다. 이게 분명한 게 이마에 입 맞은 거예요. 나도 알고 주님도 알고 누가 알아요? 세상이 알아보는 그런 신앙 되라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그게 어린 양이 입 맞은 거라는 것입니다.